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갠드크랩 버전 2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분석을 진행할 겁니다. 첫 번째는 Reflective DLL Injection, 두 번째는 CNC 서버와 어떻게 통신하는지, 마지막으로 랜섬웨어의 특징인 파일을 어떻게 암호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 갠드크랩에 대한 역사나 아니면 뭐 피해 이런 내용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Reflective DLL Injection입니다. 한국말로는 반사형 DLL 삽입 공격이라고 부릅니다. 이 공격은 기존의 DLL 삽입의 단점을 보완했는데 DLL 파일이 없이 DLL 삽입 공격을 진행을 합니다. 기존의 DLL 인젝션은 지금 보다시피 악성 코드가 DLL 파일을 CNC 서버에서 다운로드를 받고 그 DLL 파일을 공격 대상, 즉 프로세스의 메모리에 삽입을 해서 실행했던 공격입니다. 여기서 보면 단점이 이 DLL 파일이 없다면 공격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안티바이러스, 즉 백신에서 여기 DLL 파일을 탐지해서 실행하지 못하도록 kill chain 방어 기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회하기 위해서 공격자는 이 DLL 데이터를 이 악성 코드에 바로 악성 코드에 넣어서 다운로드 받는 과정을 생략을 하고 바로 공격 대상의 DLL 데이터를 삽입해서 실행하게 됩니다. 여기서 실행했던 방법은 그전에는 load library를 통해서 이 함수를 호출해서 실행했는데 지금은 하나의 코드 조각이기 때문에 이 call이나 점프문을 통해서 그 코드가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해서 실행이 되도록 하게 합니다. 반사형 DLL 삽입 공격을 설명한 이유는 갠드크랩 버전 2부터 제일 첫 번째 일어나는 악성 행위가 바로 이 공격이기 때문입니다. 이 보이시는 악성 코드가 갠드크랩이라고 가정하면 이 갠드크랩에는 악성 행위는 자체가 없고 악성 행위라는 DLL 데이터를 자기 자신에게 삽입을 해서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직접 실습을 해봐서 DLL 원본 데이터를 추출을 할 겁니다. 이 추출하는 과정이 DLL 데이터가 antivirus를 탐지를 잘 못하도록 데이터가 보호되어 있기 때문에 packing이나 decoding을 통한 데이터 보호 기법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복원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이 추출한 DLL이 잘 뽑혔는지 antivirus 검사에 antivirus에 요청을 해서 응답 과정을 보는 과정이 첫 번째로 실습을 해볼 겁니다. 제가 분석할 샘플의 hash는 유튜브 영상 설명에 적어 놓겠습니다. 그걸 보고 ANY.RUN이나 아니면 Hybrid Analysis 있는 sandbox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우선 이거를 압축을 풀고, 그리고 저는 이거를 run.exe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분석을 하기 전에 sandbox 결과를 보면 nslookup으로 DNS 서버를 질의를 했지만 이제 CNC 서버가 죽어 있기 때문에 이 DNS 질의 말고는 아무런 행위도 발견되지 않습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뭐 Hybrid Analysis나 Cuckoo Sandbox 기본 설정으로는 여기 응답과 같습니다. 그 이후의 과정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가짜 DNS 서버 INetSim이나 뭐 fake DNS, FakeNet 등등 같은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것도 실행 중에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동적 분석을 하기 전에 큰 단서를 찾기 위해서 PEStudio로 정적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 알려진 악성 코드이기 때문에 ransom, 그 다음에 gandcrab이라는 키워드가 보입니다. 이제 랜섬웨어라는 키워드를 보고 당연히 crypto 라이브러리가 있겠지라고 예상을 하고 가는데 kernel 32 DLL밖에 없어요. 여기서부터 좀 이상하고, 그 다음에 import를 보면 당연히 큰 의심스러운 함수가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블랙리스트로 정렬을 해봐도 의심스러운 프로세스는 딱 두 개가 보이네요. Virtual Protect랑 그 다음에 Open Process. Virtual Protect는 주로 메모리 공간에 실행 권한을 줄 때, 즉 삽입 공격을 할 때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Open Process는 그 삽입 공격할 대상을 찾을 때 많이 사용이 됩니다. 이 두 개를 가지고 삽입 공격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중요한 건 이 Virtual Protect의 실행 권한을 줄 메모리 영역을 어디서 할당하냐를 찾아야 되는데, 보통 virtual alloc이나 뭐 global alloc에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여기서는 virtual alloc도 지금 보이지 않고 global alloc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함수를 찾았는데 heap alloc이 있었습니다. 근데 먼저 제가 분석을 했을 때 이 heap alloc에서는 의심스러운 함수를 찾을 수 없었어요. 의심스러운 행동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냅다 동적 프로세스 모니터로 동적 분석을 했는데 지금 보다시피 nslookup이 계속 sandbox처럼 3초에서 4초 사이로 반복해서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단서를 가지고 새로운 프로세스가 실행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breakpoint를 걸면 여기 정적 분석에서 발견되지 않았던 새로운 코드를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때 여기 create process에 제가 breakpoint를 걸 건데 여기는 지금 create process가 없죠. 그래서 두 가지가 있는데 실행 도중에 여기 load library가 있었던 것 같은데 load library를 통해서 create process를 함수를 가져오거나 아니면 진짜 숨겨진 코드가 나와서 실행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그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저는 지금 스냅샷을 돌린 상태이고 x32dbc를 통해서 동적 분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un.exe를 불러야겠죠? 그 다음에 저희는 새로운 프로세스가 실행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create process internal w라는 함수에 breakpoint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누르게 되면 제가 이전에 걸었던 breakpoint가 있는데 이건 무시해버리고 조금 시간이 지나면 지금 보다시피 create process internal w라는 함수에 breakpoint가 걸리죠. 이 상태에서 호출 스택을 보면 지금 241F5라는 함수에서 호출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거는 24564라는 주소에서 호출이 되었습니다. 해당 주소로 이동하기 위해서 오른쪽 버튼 누르면 출발 또는 도착 따라가기 했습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 해당 주소로 이동이 되는데 먼저 출발부터 따라가게 되면 create process가 create internal w를 내부적으로 호출한 걸 알 수 있고 그 윗단에서는 도착을 따라가시면 여기서 호출한 걸 알 수 있죠.
중요한 건 여기 주소를 잘 보시면 0002로 시작하거든요. memory map에서 보시면 이 run.exe는 entry point가 0021입니다. 즉 이거 지금 여기 실행되는 영역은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비정상적인 메모리 영역이 있죠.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해당 주소로 이동이 되는데 여기는 지금 여기 disassembly 되어 있네요. 다시 memory map을 가서 오른쪽 버튼 덤프에서 따라가기를 누르게 되면 이제 여기 아래에 메모리 주소가 나오게 되고 이 데이터를 다시 보시면 MZ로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이게 숨겨진 P 파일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거를 저희는 실제로 추출을 해야겠죠. 이게 진짜 악성행위라는 코드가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거를 추출하기 위해서 여기 플러그인 있거든요. 이거는 스칼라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를 누르신 다음에 저희가 찾은 entry point가 있죠. 이거를 다운받기 위해서 파일 dump memory, 그 다음에 여기 0002로 시작한 걸 선택을 해주고 dump P를 눌러줍니다. 이거는 저는 바탕화면에 second stage 그리고 여기에 풀겠습니다. 현재 exe인지 DLL인지 모르기 때문에 확장자는 bin으로 하고 그 다음에 확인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PBear로 지금 확인을 해보면 현재 잘 load가 되었습니다. 경고창 없이. 그렇기 때문에 PE 포맷이 맞고 그 다음에 export가 지금 존재하고 있고 import도 지금 현재 있죠. 그리고 crypto 라이브러리가 지금 보이고 그 다음에 이 파일 암호에 사용되는 라이브러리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에 create encrypt, 이 파일 암호에 사용되는 함수입니다. 그리고 키를 생성하는 거 crypt export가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말 저희가 추출한 파일의 악성 파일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PEStudio 한번 던져보죠. PEStudio 던져보면 이것도 오류창이 뜨지 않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지금 query 수를 초과해서 이렇게 오류가 되는데 이거를 수동으로 던져 볼게요. 좀 걸리겠네요. 이거 좀 걸릴 거라 생각했는데 바로 지금 뜨죠. 갠드크랩이라는 키워드가 벌써 뜨네요. 그래서 이거는 좀 기다려보고, 네, 중요한 거는 여기에 파일 header를 보시면 EX인지 DLL인지 또는 다른 P 포맷인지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는 file is DLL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즉 이거는 DLL 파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현재 아까 추출했던 파일을 VirusTotal 결과 나왔는데 약 한 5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55%가 악성이라고 판단을 하고, 그 다음에 갠드크랩이라는 키워드가 랜섬웨어에 많이 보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보다시피 DLL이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계속 저희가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IDA Free로 열겠습니다. IDA Free를 보면 여기 이게 아마 FD region 1이 아마 DLL이 load 되었을 때로 알고 있는데, 이 load 되었을 때 이 thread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이 thread가 직접 악성행위 시작이겠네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여기서부터 두 번째 스테이지를 분석을 해볼 거예요. 그 전에 저희는 스냅샷 찍어야겠죠? 그래서 스냅샷 찍도록 하겠습니다.